안녕하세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잡으려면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가수 김희재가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12일 김희재는 오늘 1주년을 맞아 저를 위해 많은 팬분들이 기부와 봉사, 헌혈증 등으로 선한 영향력을 펼쳐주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 희랑별, 다음 팬카페 이름으로 종로 천사 무료급식소에 기부를 했다면서 항상 받기만 해서 작지만 주는 사랑을 실천하고 싶었다. 작지만 독거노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박하자 천사무료급식소 사무처장은 지난해 배우 박해진, 박기웅, 가수 김희재 씨가 종로 천사 무료급식소에 방문하겠다고 직접 연락이 왔지만 코로나19 여파로 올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서 꾸준히 봉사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셨는데 김희재 씨가 1주년을 기념해 365일의 의미를 담아 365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다. 이어 이번뿐만이 아니라 김희재 씨는 앞으로도 꾸준히 어르신들에게 지원을 해줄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사도 밝혀왔다면서 유명하신 분들이 선행을 실천함으로써 일반 사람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고 고마움을 내비쳤다. 김희재 각 팬카페 희랑별 이름으로 기부한 365만 원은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급식소가 운영되지 않아 독거노인들의 대체 급식에 사용될 예정이다. 한편 김희재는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나는 남자다로 데뷔, 트롯계의 아이돌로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활발하게 활동해오고 있다. 희랑별은 지난 2020년 6월 9일 김희재의 생일과 성탄절을 기념해 두 차례에 걸쳐 1억 이상의 금액을 모금해 밀알복지재단에 기부하는 등 다양한 기부 릴레이를 펼쳤고, 데뷔 1주년을 맞아 최근 한국백혈병어린이협의회 혈혈 총 365만원의 헌혈증을 기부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희재 님도 데뷔 1주년을 맞아 365만원을 기부하셨네요. 선한 영향력으로 끼치고 싶다는 소신을 몸소 실천해주셨어요. 팬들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지요. 정말 멋지고 대단하세요. 1년 전 우리 곁에 빛으로 따뜻하게 다가와 주셔서 고맙고 감사해요. 많은 가수들을 발굴해도 김희재 님만 바라볼게요. 세상 가장 빛나는 별 내 가수 김희재님 곁에서 늘 응원합니다. 희랑해요.